안녕하세요.
체게바라보단 사장님.
아, 진짜?
피난을 직접 겪으셨던
그래. 피난민들 타는 배를 우연하게 인연이 타고 생리별을 했죠.
네.
정말 그게 아수라장이에요.
아수라장.
전국!
주서야, 네가 울면 안 되잖아.
저한테까지 성 긋지 말아요. 부탁합니다.
너 뭐야?
진짜 몰라서 물어? 내가 왜 이러는 것 같은데.
이제 하다 하다 술집까지 나가냐?
같이 산다고 네가 뭐라도 되는 것 같아?
같이 산다고?
너 서연이랑 이대로 끝낼 거야? 그냥 확 이강호한테 지르고 장렬히 전사해버려?
정말 나 때문이에요?
이강호가 왜?
사고 났다고요. 사고.
죄송합니다. 제가 감히 주서연을 원했어요.
어이, 젊은 친구, 채널 고정하고 신사답게 시청해.
무슨입니까?
니들 아니야? 내가 기부를 시작한 지 21년째다.
존경합니다.
그럼 그동안 얼마나 하신 거예요?
생각날 때마다 1,000!
1,000만 원?
아니, 1,000원.
근데요, 1,000원만 해도 돼요?
금액이 중요하냐, 이 자식아. 사랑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입니다. 올겨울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사랑의 열매. 올해부터는 2,000원으로 가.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쁜.
다? 아에르.
우리 아이 마스크 아에르 하세요. 필터까지 만들어야 진짜 마스크. 미세먼지 많은 날엔 아에르 하세요.
태어난 지 3개월, 하무아는 심각한 영양실조로 간신히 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엄마 젖도 떼지 못한 인우사. 아이는 굶주림에 울 힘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금방이라도 꺼질 것 같은 아이들의 눈빛을 저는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후원 문의 1800-1723.
전 세계 1,700만 명의 아이들이 극심한 영양실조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월 10,000원의 관심이면 아이들의 내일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굿네이버스는 36개국에서 영양식 지원과 관리를 통해 아이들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손을 놓치지 않도록 지금 굿네이버스와 함께 해주세요.
후원 문의 1800-1723 굿네이버스.
오스템 임플란트가 묻습니다.
아, 해봐.
당신의 치아를 돌봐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제 당신이 돌봐드릴 차례입니다. 어릴 적 당신처럼 아픈 치아를 숨기고 계실지 모르니까요. 오스템 임플란트.
안녕하십니까. 1월 8일 수요일 MBC 정오뉴스입니다. 이란이 미국에 대한 보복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미군이 주둔 중인 이라크의 군기지 두 곳에 미사일 수십 발을 발사한 건데요. 미국은 그동안 즉각 반격을 예고해왔는데 어떤 대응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박선하 기자입니다.
이란이 오늘 새벽 이라크 아인아사드 공군기지와 아르빌 기지 등 두 곳의 미군 기지에 지대지 탄도미사일 수십 발을 발사했다고 이란 국영TV가 보도했습니다. 바그다드 시간으로 오늘 새벽 1시 반, 우리 시간으론 오전 7시 반쯤입니다. 오늘 보복 공격은 지난 3일 솔레이마니 사령관이 미군에 폭사당한 시간과 같은 시간 이뤄졌습니다. 아직까지 미국 측 사상자 규모는 보고되지 않고 있지만 이란 혁명수비대는 이라크 내 미 공군기지 한 곳이 완전히 파괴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란 국영TV는 이번 공격이 솔레이마니 사령관을 숨지게 한 미국을 향한 보복작전으로 작전명은 순교자 솔레이마니로 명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미국에 대한 강력한 보복은 계속될 것이라며 군인들의 추가 희생을 막으려면 철군하라고 미국에 요구했습니다. 또 미국이 공격하면 미국 내에서 대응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우방국가에 대해서도 미국의 반격에 가담할 경우 그들의 영토가 공격 목표가 될 거라고 위협했습니다. 다음 표적으로 두바이와 이스라엘 하이파를 지목하며 미군 기지가 있는 제3국도 표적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의 공격을 보고받은 뒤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국가안보팀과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도 10발 이상의 탄도미사일이 이란에서 발사된 것이 분명하다며 필요한 모든 조처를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CNN은 현지 시간 7일 밤 트럼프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할 것이라고 보도했다가 백악관 당국자 발로 대국민 연설은 없을 것이라고 정정했습니다. 이란의 보복 공격 시 즉시 반격을 예고했던 트럼프 대통령이지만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결정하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선아입니다.
한국은행이 미국과 이란의 군사 충돌 사태에 따른 국내 금융시장의 영향을 점검하기 위해서 오늘 오후 윤면식 부총재 주재로 긴급 통화금융대책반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앞서 오늘 오전 이란이 이라크 내 미군 기지를 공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서울 외환시장의 원달러 환율은 전일 종가보다 10원 이상 오른 1,170원대를 나타냈고 코스피도 전 거래일보다 1% 이상 내리며 장중 2,150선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이틀째 열렸는데요. 문재인 정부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를 두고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자유한국당은 박찬주 전 육군대장 논란 후 두 달 만에 인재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전예지 기자입니다.
이틀째인 정세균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에선 문재인 대통령 신년사와 국정운영 평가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지금 남북관계가 여기까지 온 것이 잘 되고 좋은 겁니까? 답해 주세요.
이 정부 출발하기 전에 남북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과 지금과 비교하면 그래도 좀 안도할 수 있죠.
지난해 말 패스트트랙 법안 통과에 대해서는 의회주의는 대화와 타협이 우선이지만 합의가 잘 안 되면 다수결의 원리를 작동시킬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후에는 증인과 참고인 신문이 진행될 예정인데 후원금 등 정 후보자 개인 의혹 관련 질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두 달 만에 인재 영입을 재개하고 20, 30대 인재 2명을 발표했습니다. 지성호 씨는 10대 시절 석탄을 훔치다 열차에서 떨어져 팔과 다리가 절단된 뒤 탈북해 인권 활동을 해왔고, 김은희 씨는 초등학교 시절 자신에게 성폭력을 저지른 테니스부 코치를 고발한 바 있습니다.
오늘 영입한 두 분의 공통점은 용기라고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당은 앞으로 20여 명가량의 추가 영입 인재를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전예지입니다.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은 부동산 시장의 안정은 문재인 정부 경제정책의 최우선 순위에 있다며 필요하면 모든 정책 수단을 총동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상조 실장은 오늘 TBS 라디오에 출연해 부동산 정책은 대출과 세금, 공급 문제 등을 다 메뉴판 위에 올려놓고 필요한 때 전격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핵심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 실장은 또 앞으로 더 강한 정책도 나올 수 있느냐는 질문에 필요하면 마다할 이유가 없다면서 이상 징후가 보이면 핀셋으로 필요한 부분에 전격적으로 정책을 집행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어제 신년사를 통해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결코 지지 않겠다며 투기 억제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한 의혹을 받고 있는 당시 청와대와 군 관계자 71명에 대해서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특조위는 당시 청와대와 군 당국이 유가족들의 통장 사본과 같은 개인정보는 물론 TV 시청 내용까지 들여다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소연 기자입니다.
4.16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세월호 유가족들을 사찰한 의혹과 관련해 김기춘 당시 대통령실 비서실장 등 71명을 수사 의뢰한다고 밝혔습니다. 특조위가 수사 의뢰한 사람들은 김장수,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 등 청와대와 국방부의 고위직 5명과 기무사 지휘부, 부대원 등 66명입니다.
특조위는 세월호 참사 직후 이들이 유가족들에 대한 전방위 사찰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무사 부대원들은 참사 이후 6개월 동안 유가족들의 동향을 파악했으며 이 중에는 유가족의 TV 시청 내용부터 통장 사본, 주민등록증, 사진 등 개인정보도 상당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조위는 진도를 담당하는 기무사 610 부대와 안산의 310 부대원들이 참사 발생 당일부터 그해 10월까지 최소 600여 건의 보고를 생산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310 부대원들은 당시 안산시 가족대책위원회 구성원의 직업과 정치 성향 등을 수집해 보고했으며 610 부대원들은 미수습자 가족들을 강경파와 온건파로 성향을 분석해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특조위는 청와대 비서실장 등이 2014년 4월부터 그해 9월까지 모두 35차례 대면 보고를 받는 등 지속적으로 사찰 내용을 보고받았다는 자료도 공개했습니다. 문호승 특조위 진상규명 소위원회 위원장은 불법 사찰의 실질적 피해자는 유가족이라며 검찰이 조속한 수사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27일 4.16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는 기무사와 감사원 관계자 등 47명을 검찰에 고소 고발했습니다. MBC 뉴스 양소연입니다.
예, 세월호 참사 당시 구조 업무를 제대로 하지 않은 혐의를 받고 있는 해경 수뇌부에 대한 구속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김석균 전 해양경찰청장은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하면서 해경은 구조 작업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했습니다. 임명찬 기자입니다.
김석균 전 해양경찰청장 등 세월호 참사 당시 해경 수뇌부 6명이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위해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김 전 청장은 자신으로 인해 유가족들의 아픈 마음이 조금이라도 달래질 수 있다면 법원의 결정을 겸허히 따르겠다면서도 참사 당시 구조 작업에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했습니다.
그 급박한 상황에서 저희 해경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조하기 위해 가지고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다는 이 말씀을 꼭 올리고 싶습니다.
김 전 청장 등은 세월호 참사 당일 구조와 상황 지휘 등 충분한 초동 조치를 하지 않아 승객 303명을 숨지게 하고 142명이 상해를 입도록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당시 미흡한 초동 조치를 숨기기 위해 상황일지 등 관련 문건을 허위로 작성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당시 해경지휘부가 세월호 참사 발생 보고를 받고도 지휘에 필요한 현장 정보를 수집하거나 구조 협조를 요청하는 등 충분한 조치를 하지 않아 큰 피해가 발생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 전 청장 등은 위법한 일은 전혀 없었다는 입장이라 영장심사에서 치열한 법리 다툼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세월호 유가족들은 영장심사 방청을 신청했지만 법원은 비공개 원칙 등의 이유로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피의자 신문 종결 시점에 유가족 대표가 의견을 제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재판부는 양측의 의견을 듣고 서류 검토 작업을 거쳐 이르면 오늘 밤 김 전 청장 등에 대한 구속 여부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임명찬입니다.
검찰 고위 간부 인사 기준 등을 논의하는 검찰 인사위원회가 오늘 오전에 개최됐습니다. 법무부는 오늘 오전 11시 과천 법무부 청사에서 검사 3명과 판사 2명, 변호사 2명 등 모두 11명으로 구성된 검찰 인사위원회를 열고 검사장 승진 등에 대한 인사 기준과 원칙 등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인사위 결과를 바탕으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검찰 인사와 관련된 의견을 들은 뒤 청와대에 검찰 인사안을 제청할 예정입니다. 최근 말기 암 환자들 사이에서 구충제 복용이 확산되는 가운데 대한약사회가 구충제 이외의 목적으로 구충제를 처방하지 않도록 일선 약국에 당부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개 구충제인 펜벤다졸이 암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주장에 이어서 사람 구충제인 알벤다졸로 비염을 치료했다는 일부 주장이 확산되고 있는 데 따른 것입니다. 약사회에 따르면 구충제는 용법과 용량을 지켜 복용할 경우 부작용이 적은 편이지만 장기간 복용할 경우 두통, 간 기능 장애, 혈액 이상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제 폭우 속에서 운행하던 어린이집 통학 차량이 다리 난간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당시 차량 안에는 어린이 9명 등 11명이 타고 있었는데요. 모두 안전띠를 하고 있어서 다행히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안전띠가 참사를 막은 셈이죠. 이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린이집 통학 차량이 하천으로 떨어져 뒷바퀴가 물에 잠겼습니다. 소방대원들은 손전등을 켜고 사고 차량 주변을 수색합니다. 어제 오후 5시 반쯤 경기 김포에 있는 한 교차로에서 직진하던 어린이집 차량과 좌회전하는 1톤 화물차가 부딪혔습니다. 화물차와 부딪힌 통학 차량은 이렇게 난간을 넘어 다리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사고 당시 어린이집 차량에는 3살 원모군을 포함한 어린이 9명 등 11명이 있었습니다. 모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안전띠를 매고 있어 크게 다치지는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교차로에 신호등이 없고 폭우가 쏟아져 앞이 잘 보이지 않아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MBC 뉴스 이지수입니다.
세계 최대 조립 가구 업체인 이케아가 자사의 서랍장 제품에 깔려 숨진 아이의 유족에게 거액의 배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이케아는 2017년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자사의 32kg짜리 말름 서랍장에 깔려 숨진 2살 남아의 부모에게 4,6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36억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아이의 부모는 이케아가 서랍장의 위험성을 알고 있었음에도 이를 소비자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며 2018년 이케아를 고소했습니다.
미국 소비자제품안전위원회의 2017년 자료에 따르면 말름 서랍장 사고로 미국에서만 아동 5명이 숨졌고 90여 명의 어린이가 다쳤습니다. 서울 서부지검은 아이스하키 종목의 체육특기생 선발 과정에서 점수를 조작한 혐의를 받고 있는 연세대학교 체육학과 교수 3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들은 입시 과정에서 청탁을 받고 일부 지원자의 점수를 조작하는 등 특혜를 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해 교육부는 연세대 아이스하키 체육특기자 전형 과정에 대해 특별감사를 벌인 뒤 입시 비리 정황이 있다고 보고 검찰에 수사를 의뢰했었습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 그리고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이란이 이라크 미군 기지를 공격했다는 소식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세를 키워가는 오후장입니다. 코스피는 1% 넘게 내리고 있고 코스닥은 2% 넘게 하락하면서 하루 만에 반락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어제보다 14.41포인트 내린 2161.13포인트로 코스닥은 14.34포인트 하락한 649.1포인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거래소 시장에서는 기관만이 팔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미국과 이란 간 확전 우려의 하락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내리는 종목이 더 많은 가운데 미국과 이란의 군사적 충돌로 중동에서 긴장감이 고조된 영향에 유가 상승 수혜를 받던 철강주와 정유주, 조선주가 동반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3거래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면 SK하이닉스가 출범 이래 장중 최고 기록을 새로 쓰면서 4거래일 만에 상승하며 5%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중국 증시는 하락하고 있고 일본 증시 또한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흠뻑 비를 뿌린 구름대가 물러가고 있습니다. 서울은 비가 잦아들었고요. 강원도와 전북 등 일부 지방을 중심으로 구름대가 남아 있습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현재 구룡령에는 6.7cm가량의 눈이 쌓여 있는데요. 지난 사흘간 내린 비의 양을 보면 제주도 삼각봉에는 212mm, 강원도 속초에도 94mm가량의 비가 내리면서 여름철처럼 많은 비가 흠뻑 쏟아졌고요. 서울도 60mm가량의 비가 내렸습니다. 내륙의 비는 잦아들고 있지만 강원 산지는 오늘 오후까지 눈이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3에서 8cm가량 내리겠고요. 점차 미세먼지도 유입되면서 충청도와 전북 지방의 공기가 탁해지고 있습니다. 차츰 그 밖의 지역까지 먼지가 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5도, 광주 6도 등으로 어제보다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5도까지 낮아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평년 수준은 웃돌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정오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수목 미니시리즈 하자 있는 인간들 재방송을 보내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표 뮤지션들이 노래 동반.